네, 교수님.
음.
시중금리가 계속 오르는 것 같습니다.
네.
왜 오르는 거고 어느 정도인가요?
네. 그동안에 계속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제 시중금리는 기준금리 더하기 알파다. 쉽게 정리한다면 한국은행이 시중은행한테 돈 빌려줄 때 활용하는 금리가 기준금리다.
음.
그러면 그 기준금리로 대출을 만약에 시중은행이 받아다가 그거 가지고 소위 장사를 하는 게 시중은행들의 금리, 시중금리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그럼 당연히 시중금리는 기준금리 더하기 알파겠다. 기준금리가 올라가는 구간에는 어쨌든 시중금리는 올라가는 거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좋겠죠. 아, 그래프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또 예금은행 기준입니다. 아, 비예금은행이 있으니까 이것은 상대적으로 낮은 금리에 해당되는 금융기관 대출금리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은행이 있고 비은행이 있으니까 어쨌든 예금은행 기준의 대출금리를 가지고 보여드린다면 기업대출과 가계대출 둘 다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죠. 한번 기준금리와 비교해가면서 시중금리의 흐름을 보여드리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보시면 이천이십 년에 팬데믹 경제 위기가 터졌고 금리를 가파르게 인하하죠. 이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기업대출금리, 가계대출금리 다 이렇게 쭉 떨어지죠. 이때 금리 인하기예요. 그리고 이후에 이천이십 년 칠월 이후에 시중금리는 먼저 올라갑니다. 이때는 금리를 계속 동결할 때인데 먼저 반영돼서 올라가기도 해요. 특히 가계대출 금리가. 그리고 이십일 년 들어서 중반쯤부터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하죠. 우리나라가 먼저 두 차례 이십일 년 연중에 인상을 했죠.
네.
그 기간 때도 역시 금리가 상승하는 흐름이죠. 그러니까 금리 올라갈 땐 재빠르게 금리 올립니다. 기준금리가 올라갈 땐 시중은행들이 금리를 올립니다. 이해가시죠? 올릴 땐 더 빨리 올리고 내릴 땐 더 빨리, 아, 내릴 땐 좀 늦게 내리는, 예, 뭐 이런 흐름도 있겠죠.
네. 네.
자, 어쨌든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이십이 년 내내 가파르게 금리 인상 행보가 이루어지죠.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마찬가지.
네.
그러면서 이렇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시중금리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거의 오, 이미 오 퍼센트를 초과했죠. 기업대출과 가계대출. 자, 이것은 전체, 어, 대출금리 중에서도 예금은행 기준의 대출금리고 여러 가지 대출금리들이 있는데 그 중에 평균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높아 보이지 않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계대출만을 가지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넘겨보면 아까 보여드렸던 가계대출, 그게 이 초록색인 거고요. 그죠? 여기 앞에 다시 볼까요? 여기서 보신 이 주황색 가계대출을 구분해 보면 주택담보대출이 있고 소액대출이 있고 시, 일반 신용대출이 있는 거예요. 그죠?
네.
근데 이것을 다 합하면 가계대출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근데 가계대출이 여기 평균선인데 그걸 밑도는 게 뭘까요? 당연히 담보가 있을 때니까 주택담보대출은 그것보다 쌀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거보다 높은 게 뭐예요? 일반 신용대출.
음.
특히 소액대출 같은 경우가 비쌉니다.
아.
예. 아, 아마도 엠지세대 여러분들이 뭐 오백만 원 이하, 뭐 백 살래요, 뭐 긴급 자금이 필요해서 삼백만 원 필요합니다. 이런 소액대출 금리가 더 비쌀 가능성이 높겠죠. 예, 보시는 것처럼 이 소액대출 금리가 이십이 년 시월 기준으로 칠 점 삼칠 퍼센트를 찍습니다.
네.
제가 대출금리 상단이 팔, 구 퍼센트를 찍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십이 년 연중에.
네.
근데 이 데이터가 이십이 년 시월 데이터입니다. 십일월 금리도 아직 안 나온 상태예요.
네.
월별 금리, 이제 한국은행에서 제공하는 예금은행 대출금리 신규 취급액 기준의 이 통계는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 아직 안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월이 나오면 당연히 더 상단을 향해서 가겠죠. 그리고 이십삼 년 일, 이 분기까지는 기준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시중금리도 계속 올라갈 땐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렇게 본다면 시중금리가 계속 상승하죠. 그러면 딱 생각해봐도, 언뜻 생각해봐도 이자 상환 부담이 커지겠죠. 그 이자 상환 부담이 정말 당연히 금리가 올라가니까 변동금리 대출자가 구십칠 퍼센트가 넘습니다.
음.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와.
그러니까 당연히 이십일 년에 대출했던 그 대출자들은 이자 부담이 계속 가중될 것이고, 신규로 취급한 그 대출도 당연히 기존 대출보다 이자가 높겠죠.
네.
변동금리 대출자나 신규 대출자들은 둘 다 높은 이자 상환 부담을 감내해야 되니까 아, 정말 어렵다. 시중금리가 계속 올라가니까 그렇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가구당 평균 빚이 일억 원 가까이 된다는 또 소식도 들려옵니다.
네. 네.
대출 이자는 또 얼마나 늘어난 겁니까?
음, 그게 이제 가계금융복지조사라는 조사 데이터가 있고요.
네.
통계청에서 발표를 하고요. 네, 지난주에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가구당 평균 가계부채 규모가 구천만 원이 넘습니다.
네.
구천백칠십만 원 정도가 평균 가계부채예요.
음.
가구당 평균. 그러면 구천백칠십만 원 중에서 정리를 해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변동금리 비중이 칠십팔 점 오 퍼센트잖아요. 그리고 기준금리가 일 년 동안 얼마나 상승했는지를 보면 되겠네요. 지금 십이월이잖아요.
네.
그리고 지난 뭐 십이월과 비교해보면 기준금리 인상폭이 대략 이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음.
그 이후로 인상한 게. 그러면 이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만큼 기준금리가 올라갔으니까, 물론 시중금리는 다르지만 그 상환 부담이 대략적으로 얼마나 가중됐을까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럼 그걸 다 곱하면 되겠죠. 결국 가구당 약 구천백칠십만 원, 구천이백만 원가량의 빚이 있는데 거기에서 변동금리 대출자의 그 비중 그 자체가 칠십팔 점 오 퍼센트가 되고, 그러니까 다 이 빚 부담이 커진 게 아니라 변동금리 대출자만 빚 부담이 커진 건데, 거기 그게 칠십팔 퍼센트 정도 되니까, 그죠?
네. 네.
굉장히 많은 비중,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어, 이자 상환 부담이 커진 거죠. 그리고 그들이 얼만큼 커졌느냐? 약 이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만큼 금리 인상분이 반영된 거죠.
음.
그렇게 계산을 하면은 연 이자가 약 백육십이만 원 정도 올라갑니다.
음.
결국 같은 빚을 졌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천이십일 년에도 구천백칠십만 원의 빚을 갖고 있었고 지금도 구천백칠십만 원 정도의 빚을 갖고 있는데, 근데 그때는 이자, 어, 지급액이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이었는데 올해는 사백육십이만 원이 된 거예요.
네. 음.
그만큼 빚 부담이 가중되는 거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네.
이게 사실, 어, 이 생활에도 어려움을 주고, 그러니까 실질 소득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그 소득에서 이자 상환까지 하고 나머지를 가지고 소비 지출을 해야 되니까 소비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면 소비를 위축시킬 수밖에 없는 거다. 이게 일종의 경기 침체 국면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그 흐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네. 교수님이 그동안 금리가 올라가면 주택가격이 하락할 것이라고 설명하시면서 동행성을 강조하셨는데요.
음. 네. 네.
네. 이것도 늘어나는 이자 때문인 건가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자 부담이 지금까지 커졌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십삼 년 일, 이 분기까지는 이자 부담이 더 커질 거라는 거죠.
네.
시중금리가 먼저 떨어지지 않는 한 그 과정에서는 계속 이자 상환 부담이 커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매 여력을 확인하는 구매 여력 지수가 있는데요. 이게 에이치에이아이 해가지고 House Affordability Index라고 합니다.
음.
제가 이 경제 읽어주는 남자 티비에서는 주택구매력 지수 추이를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제가 주말에 준비해와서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아, 주택 구매력이 전반적으로 우하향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의문이 제기될 수 있어요. 어? 집값이 떨어지니까 그래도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은 늘어나는 거 아니냐. 음.
기본적으로 이자 부담이 커지면 두 가지입니다. 수요 측면에서 금리가 주택 구매의 수요와 공급에 영향을 미친다.
음.
근데 공급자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수요 측에도 영향을 미친다. 근데 수요 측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 첫 번째는 구매 의사를 꺾어놔요. 왜냐면 너무나 높은 이자를 부담해 가면서 집을 사야 되나 하는 생각을 더 강하게 가져가게 만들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구매 의사뿐만 아니라 구매 여력을 떨어뜨려요. 구매 여력이 떨어, 떨어진다는 것은 뭐냐면 작년이나 올해나 똑같이 일억 대출 받아서 집을 사야 하는데 작년에는 일억 대출 받아서 예를 들어서 매월 백오십만 원씩 이자 부담만 하면 되니까 집을 살 수 있는 능력이 됐었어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올해 들어서 이백오십만 원이 돼요, 만약에. 근데 백오십만 원은 가능하지만 이백오십만 원을 내 전체 소득에서 뺄 만큼 여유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음.
구매 여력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구매 의사뿐만 아니라 구매 여력을 떨어뜨린다.
음.
그래서 구매력 지수가 바로 그겁니다. 에이치에이아이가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가 구매 여력이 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주택 구매력 지수의 개념을 여기 제가 밑에다 써놨는데요. 여기 잠깐 읽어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 중간 정도의 소득을 가진 가구가, 이걸 중위소득 가구라고 합니다. 중위 가구. 이 중간 정도의 소득을 가진 가구가 금융기관의 대출을 받아 중간 가격 정도의 주택을 구입한다라고 가정할 때 결국 중위소득 가구가 중간 가격의 집을 사는 거예요. 근데 그냥 사는 게 아니라 대출을 껴야만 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대출을 끼고 사기 때문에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때 현재의 소득으로 대출 원리금 상환에 필요한 금액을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
음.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결국 대출을 끼고 사는데 그 대출을 갚을 수 있느냐 없느냐.
네. 음.
백만 원은 갚지만 이백만 원은 못 갚는다. 결국은 이 주택 구매력을 결정짓는 이 지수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주택 가격이 떨어지니까 구매력은 또 높아지는 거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그 기간 동안 이자 상환 부담이 더 가중되기 때문에 구매력은 오히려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수요가 어렵고요. 결과적으로 구매 여력이나 구매 의사가 축소되다 보니까 앞으로 가계가 어떻게 전망해요? 집, 집값이 올라갈 거라고 전망해요? 떨어질 거라고 전망할까요?
좀 더 떨어질 거라고.
그렇죠. 계속 떨어질 거라고 전망하는 거예요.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네.
그래서 주택 매매 가격은 동행한다라고 했죠.
네.
그러니까 주가는 반등하고 원달러 환율도 정점 찍고 떨어질 수 있지만 집값은 앞으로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주식시장과 외환시장은 선행성이 있지만 이 주택매매 시장은 동행한다. 심리적으로도 그래요. 그냥 이 주식시장은 클릭 하나만으로도 앞으로 어떨 거야 라고 생각하면 팔아버리면 되고 사버리면 되는 건데 주택은 매매 자체가 클릭 하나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선행할래야 선행할 수가 없는 개념이다.
음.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다.
그런 관점에서 어, 주택가격이 이제 떨어지는 것을 어, 볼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음.
그렇다면 향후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교수님?
네, 그게 가장 중요한 질문인데요. 그러면 집값은 계속 떨어질까? 그럼 언제까지 떨어질까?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으시고요. 그럼 내 집 마련해야 됩니까? 종종 우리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더라고요. 이 집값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저 신혼부부인데요. 이 정도 떨어졌으면 우리 집 사도 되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세요.
네.
근데 더 떨어질 거라면 그렇지 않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더 떨어질 거라면, 이십삼 년 내내 더 떨어질 거라면 내 집 마련의 시점을 더 후순위로 미뤄두십시오라고 할 테고, 네, 지금 다 떨어졌습니다.
네.
이제부터 오를 겁니다 라고 한다면 그러면 지금 사세요라고 하겠죠.
네.
어, 더 떨어지는 걸 보면서 샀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의견을 드리고 왜 그런지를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어, 주택 가격 같은 경우는 어, 그러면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지금 계약 때문에, 월세나 전세 계약 때문에 그래도 나는 이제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할 때 여러분이 전세 계약을 연장하십시오. 왜냐하면 지금은 전세 수급 지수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 전세 물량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쩌면 세입자가 조금 더 자기의 의중을 반영시켜 나갈 수 있는 시장 경제예요.
음,
이해가시죠?
네.
전세 공급이 부족하다, 전세난이 온다. 그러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그냥 주인이 하잔 대로 해야 되는, 자기의 bargaining power가 약한 그런 구조지만, 말 그대로 전세 시장에 전세 공급이 많고 수요가 부족하다.
음,
그럴 경우라면 상대적으로 어, 전세 계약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맞춰줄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아진다는 거죠. 그걸 좀 생각해 본다면 전세 수급 지수가 이렇게 떨어진 상황 하에서는 전세 계약을 좀 짧게 가져가십시오.
짧게.
예, 짧게 가져가는데 이십삼 년 중후반까지로 좀 짧게 가져가세요. 그리고 전세 계약을 연장하게 되면 혹은 다른 전세로 이사를 하게 되면 좀 짧은 단위로 전세 계약을 할 경우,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일 년 이렇게 일 년짜리 전세 계약을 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십삼 년 십일월이다 라고 했을 때 그로부터 삼 개월 전, 삼 개월 후 다 가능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 년 정도 짧게 가져가면 앞뒤로 육 개월 정도의 이런 시간적 갭이 생깁니다. 그렇죠?
네.
그런 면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것은 계약을 연장하십시오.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고요.
음,
계약을 연장해서 내 집 마련의 시점을 좀 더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다. 천천히 그렇게 의견을 드립니다. 왜 그런지 좀 설명드릴게요.
네.
이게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하는 그래프인데요. 어, 아파트 매매가격 증감률 이 지표를 자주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부동산 시장 이야기할 때마다 보여드렸는데, 오늘 이 데이터를 어디 업데이트를 해보니까 마이너스 영 점 사팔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마이너스 영 점 오예요. 제가 뭐 기존에 한 한 달 전, 두 달 전에도 이거 말씀드릴 때 그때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정도 됐었는데 이 값이 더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네.
어, 동행합니다.
음.
금리의 고점으로 갈수록 집값은 조정률이 더 심각하게 떨어질 겁니다. 금리의 고점이 이십삼 년 일, 이 분기라고 본다면 이 집값 조정률은 더 더 더 더 떨어지는 거예요.
음.
언제까지? 이 값이 제 생각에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 가깝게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시점이 언제일까요? 네, 이십삼 년 일, 이 분기라고 보시면 좋아요. 삼, 사월 달 정도라고 생각을 지금으로서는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여러 가지 변수들이 중간중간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이라든가 금리 인하라든가 뭐 그런 예상치 못하는 그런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기본적인 골자는 이십삼 년 일, 이 분기까지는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할 뿐 어쨌든 금리 인상한다. 그 과정에서는 집값은 더 추가적인 조정이 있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네.
이 조정이 있은 후에 자 보세요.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도 왔잖아요.
네.
근데 이 값이 갑자기 플러스 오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네.
이게 마이너스 일까지 혹은 마이너스 일에 가깝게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중인 건데요. 이 값이 다시 어, 우상향하더라도 여전히 이 영이라는 기준선 밑에서 맴돌 겁니다. 이게 떨어졌다가 이만큼 올라갈 거예요. 이해 가시죠?
네.
이만큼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간이 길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기간이 여기서 다시 플러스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이게 주간 단위의 조정률이니까 지난주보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점 오 퍼센트 떨어진 거예요.
음.
또 지난주보다 마이너스 영 점 육, 영 점 육 퍼센트 떨어지는 거예요. 이러다가 지난주보다 일 퍼센트 떨어지는 수준까지 옵니다. 그러다가 그 값이 다시 플러스로 급반등하지 않습니다. 그런 적이 거의 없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적이 없는 것처럼 이제 플러스로 전환되려면 이십삼 년 기간은 좀 거의 지나갈 겁니다.
음. 음. 아.
제 생각에는 이십삼 년 연중에는 계속 매-, 마이너스에 맴돌 가능성이 높다. 근데 몇 가지 시나리오를 제, 제외하고 그렇습니다. 그건 제가 금리 그 피벗 가능성에 대해서 이미 영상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때 판단하시면 좋겠고, 거기서 판단하시면 좋겠고, 이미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여기서는 어, 기본 전제가 금리 인하 없다라는 전제하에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어요.
네. 네.
조금이라도 있습니다. 그 가능성은 몇 가지 시나리오가 있으니까 제가 여러 차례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렸으니까 그걸 참조하시고, 또 한 가지는요. 통상적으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의 선행지표 역할을 해요.
선행지표.
예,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떨어지면 조금 있다 집 가격도 떨어져요. 매매 가격도 떨어져요. 그런 일들이 실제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전세가격 하락률이 더 높죠?
네.
더 강하죠?
네.
높다는 표현은 아니죠. 하락률이 마이너스니까 더, 더 낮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더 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곧 집값 하락률을 더 부추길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고금리가 지속되는 한 전세가격은 더 떨어질 수 있어요.
음.
왜냐면 여러분들의 월세 선호 현상 때문에.
월세에서는
예, 월세를 원해요.
네.
빚져서 전세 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전세 가격은 더 떨어져요. 그러니까 전세 수요가 부족하고 집주인은 전세를 선호하죠.
음. 네. 음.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전세 받아다가 저축해도 되니까, 그리고 빚, 빚의 규모를 최소화해야 되니까 월세보다는 전세로 갖고 싶은 거예요.
네.
이해가죠? 금리가 떨어질 때는 반대죠. 집주인이 월세를 선호하죠.
네.
금리가 바닥이니까.
네.
그렇죠? 결국 그런 현상들이 맞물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향후 집값에 대해서 그러면 어느 수준까지 떨어지는 겁니까? 이렇게 하는데, 어, 혹자는 이천이십 년 일월 그때부터 집값이 폭등하기 시작했으니까 그 전 수준으로 돌아올 거라고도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네. 아.
예, 이 그래프 한번 보시면요. 이게 지표예요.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
네.
결국 그 지수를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을 백으로 놓고 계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백에 이르는 지점이 이십이 년 일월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그 백으로 놓고 본다면 이천이십 년은 더 밑에 있겠죠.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일월 집값이 이 지점에 있는 거예요. 보이시죠? 제가 마우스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쭉 급등했어요. 그리고 이십이 년 일, 이월 달까지는 상승세가 둔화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전환점을 맞이하죠. 하락으로. 하락하지만 이 값이 아직 이십일 년 끝자락 정도까지밖에 안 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십 년 수준까지는 안 온 거예요. 이게 여기까지 떨어지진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년 요 정도가 약 칠십오라고 한다면 지금 백을 살짝 밑도는 뭐 구십오 정도로 온 거예요. 이게 구십이나 팔십오까지 안 떨어진 거예요. 근데 이십삼 년 일, 이 분기 정도에는 이 값이 더 떨어져서 구십이나 팔십오까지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팔십오 정도면 칠십오와 비교했을 때 여전히 이십 년 일월에 집을 산 사람으로 가정한다면 집값이 올랐다가 떨어졌는데 이십 년 일월 수준으로까지는 안 떨어지는, 여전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집 갖고 있는 게 유리했었던, 근데 사는 시점에 따라 다른 거죠.
네. 음.
이십일 년 끝자락에 샀으면 사자마자 계속 떨어진 거고요.
네.
그 시점에 따라 다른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시점을 강조하는 겁니다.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신혼부부분들 특히 마찬가지예요. 어, 그러면 어차피 이만큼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사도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부터 계속 떨어질 거라고 한다면 사는 시점을 뒤로 미루는 게 맞겠죠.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요. 사는 시점에 대해서는 뭐 제가 이십삼 년 연중에도 주택 매매 시장에 대해서는 종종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때 또 참조하시길 바라고, 지금으로서는, 지금의 전제로서는 집값은 이십삼 년 연중 더 떨어진다. 그래서 내 집 마련의 시점을 조금 더 보수적으로 뒤로 어, 늦춰 주셨으면 좋겠다.
그렇죠.
이렇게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